네. 이제 주요 키워드를 보면 먼저 이제 디스플레이가 이제 상당히 키워드가 되고, 엘지, 삼성이 작년에 많이 논쟁이 있었는데 결국 뭐 두 업체가 디스플레이의 뭐 중심이 되는 이런 부분이 하나 있었고요. 네, 스마트홈 부분, 웨어러블, 디지털 헬스, 에이알, 브이알, 차세대 교통, 로봇 이런 어떤 다양한 기기나 이제 서비스 뒤에 뭐 인공지능이 들어가 있던가 아니면 인공지능으로 분석하든가 이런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그런 데이터를 이제 파이브지를 통해서 뭐 에이아이로 분석하는 이런 부분이 이제 하나의 좀 핵심, 아, 그림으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시대, 이제 사물 인텔리전스로의 진화, 이 부분을 하나 우리가 좀 바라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하나하나의 키워드별로 이제 주요 동향하고 이제 전시에서 어떤 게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브지는 역시 뭐 초고속, 초연결, 초저지연 이 세 가지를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얼마나 넓은 범위를 파이브지를 커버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다양한 서비스들이 좀 있을 텐데요. 현재는 이제 릴리즈 십오에서는 이제 초고속만 돼 있거든요. 초저지연의 일부가 좀 돼 있는데 앞으로 이제 릴리즈 십육의 표준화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천이십 년의 핫 이슈는 이제, 아, 엔에스에이에서 에스에이로의 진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포지 코어망에다가 이제 기지국만 파이브지 올리던 구조에서 코어망 자체를 파이브지로 바꿔가는 게 올해 이슈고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지연 시간이 상당히 좀 줄어들고 기지국과 기지국 간에 또는 뭐 이런 유선망 통신에서의 그 지연 시간이 상당히 줄어들고 큐오에스를 보장을 해서 스트리밍 서비스가 많이 활성화될 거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도입 초기에는 이제 스마트폰 서비스의 중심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다음에 로컬하게 하나의 기지국 내에서 서비스되는 뭐 스마트 팩토리나 스마트 팜이나 스마트 홈이나 이런 서비스들이 중, 중, 중심이 되다가 점차로 이제 우리가 응용 범위를 넓혀가면 <clears throat> 파이브지망을 이제 도시 전체로 확장하면 이제 스마트 시티 서비스가 하는 이런 구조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주요 전시에서 우리가 잠깐 좀 요 부분을 좀 보면 뭐 삼성, 엘지 스마트폰 있었고요. 요 부분 이제 퀄컴 전이 상당히 좀 재미 의미가 있는데요. 요 파이브지 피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와이파이 연결하는 게 아니라 파이브지에 연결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도시 전체에 파이브지가 깔려 있다고 보면 우리가 노트북 들고 갈 때마다 와이파이 비번을 칠 필요가 없이 이제 파이브지 연결이 되고요. 그럼 이제 뭐가 바뀌냐면 <clears throat> 메모리가 필요 없어지는 거죠. 다 이제 클라우드로 올려버리니까. 그래서 퀄컴이 이번에 클라우드용 에이아이 솔루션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보면은 구글 옛날에 이세돌 구단하고 대적하던 그 구글의 인공지능 칩 티피유가 구글의 클라우드에 쓰이고 있고요. 작년에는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가 관련 하드웨어 협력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요가 피씨도 마찬가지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랑 협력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에이아이 처리는 이제 퀄컴이 직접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퀄컴의 에이아이 칩이 많이 확산되는 부분, 스마트폰에서 이제 클라우드를 갔고요. 그다음에 자동차로 갑니다. 그래서 영역이 많이 확정되는 부분이고 올해 퀄컴이 상당히 좀 이슈가 되긴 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 부분에서는 이제 역시 마이크로 엘이디가 상당히 좀 이슈가 되고요. 그 다음에 flexible display, 투명 디스플레이 세 가지 키워드를 이제 주요 이슈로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그래서 앞으로 이제 디스플레이가 이제 비전자 소재, 뭐 벽, 천장, 가구 다 이제 디스플레이로 이제 바꿀 거라는 거죠. 이제 그런 부분을 하나 좀 보시면 되고, 올해 이제 삼성 더월 이백구십이 인치입니다. 그래서 삼성이 처음에 이제 이천십팔 년에 백사십육 인치였거든요. 백사십육 인치가 <clears throat> 한 삼억 오천 정도 했는데요. 그러니까 한 지금 이백, 올해 나온 거는 이제 한, 어, 십억 정도 하지 않을까? <laughs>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이백구십이 인치 뭐 그 정도 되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엘지 새로운 물결이 있었고, 아까 우리가 동영상에 잠깐 좀 봤고요. 그 정작 이제 경쟁을, 경쟁을 펼쳐야 할 거는 이제 그 <clears throat> 오엘이디 티비와 큐엘이디 티비인데, 이런 것보다도 뭐 이런 다른 화려한 전시물들이 더 인기를 끌긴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아까 이제 엘지 커넥티드 카에 나왔던 차량용 디스플레이고요. 엘지도 이제 차량용, 아니, 엘지도 이제 마이크로 엘이디 디스플레이 백사십오 인치짜리 하나, 아, 내놨습니다. 폴더블 폰에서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삼성 갤럭시 폴드하고 이제 화웨이 메이트 X가 전시가 됐고요. 이제 outfolding 돼 있는 거는 실제로 이제 처음 써봤는데, 어, 일단은 뭐 화려한 건 화려합니다. 밖으로 접는 게 화려하죠. 다만 이제 떨어졌을 때 이제 깨지는 걸 어떻게 보완할 거냐 이런 문제 좀 남아있긴 하고요. 그 다음에 올해 여러 업체들이 이제 그 마이크로 엘이디를 많이 좀 내놨습니다. 하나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스마트홈으로 들어오면 이제 허브 경쟁이 있고요. 스마트 스피커가 허브가 될 것인가, 티비가 허브가 될 것인가, 냉장고가 허브가 될 것인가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으로 인식하고 자율적으로 모니터링하는 부분이 하나 또 좀 주요 이슈가 되고요. 그 다음에 smart door lock 부분이 상당히 좀 이슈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뭐 아마존 키 서비스 같은 경우, <clears throat> 미국 같은 경우에 어떤 밖에 이제 그 택배를 놓으면 이제 잃어버린 경우가 많은데 집 안으로 배송을 하는 거죠. 그러면 one-time password를 이제 발급을 해주거든요. 그럼 그 one-time password를 받아서 집 문을 열고 넣고 문, 문 닫으면 다시는 이제 못 여는 거죠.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떤 물품을 구매, 구매하면 그 우리가 실을 필요가 없이 이제 직접 가서 실어주는 거죠. 그때 이제 one-time password 발급인데요. 이건 이제 차량 공유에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공유 서비스나 여러 부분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이 one-time password smart door lock 부분이 상당히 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에 타사 가전의 연동 부분은 이제 올해 오씨에프란 표준이 우리나라 표준이거든요. 그게 많이 좀 이슈가 됐습니다. 뒤에 잠깐 좀 보시고요. 그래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엘지, 삼성, 뭐 중국의 하이얼 이렇게 가전을 사놓으면 오씨에프란 표준으로 서로 이제 연동되는 사물인터넷 표준이죠. 원래는 삼성전자가 좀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퀄, 그 당시에 퀄컴의 올신 얼라이언스를 누르고 표준을 이제 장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이슈가 됐고요. 올해 이제 처음으로 여러 업체들 간의 대대적인, 어, 상용화를 발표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이제 오씨에프 표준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처음 시도한 표준이어서 그런 좋은 스토리도 있고 해서 정부 과제로 오씨에프 관련한 표준들, 그 실증 과제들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오티 하시는 스타트업들은 오씨에프 관련 과제를 좀 기다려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 인터페이스 강화라든가 보안 강화, 조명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기기 등장 이런 부분들을 이제 스마트홈의 주요 이슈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뭐 티비, 냉장고, 세탁기 같은 그런 일반 부분들은 대기업들이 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어떤 거실이나 소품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어떤 스타트업들이 만들어가는 이런 부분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부분이 올해 상당히 좀 이슈가 됐는데요. 몇 가지 잠깐 좀 보고 가겠습니다. 네, 올해 특히 많았던 게 이제 인공지능 하드웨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퀄컴의 자율주행 플랫폼도 말씀드렸고요. 퀄컴의 에이아이 칩도, 클라우드 에이아이 칩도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호라이즌 로보틱스 이제 중국 업체의 자율주행 플랫폼이나 여러 가지 플랫폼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동시에 이제 인공지능 칩을 범용으로 쓸 것인가 아니면 비전이나 음성인식 전용으로 쓸 것인가 이런 부분도 좀 볼 수 있는데, 여기 젠피라는 부분하고 신티언트는 각각 비전 부분들 슬램용이고요. 그 다음에 신티언트는 이제 아마존 알렉사 지원 칩입니다. 지금 이제 어떤 얘기냐면 우리가 집에서 인공지능 스피커는 상당히 크고 그 다음에 반드시 콘센트에 꽂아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알렉사를 지원한 저전력 칩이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배터리를 쓰는 기기들 이런 데도 인공지능 음성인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저전력 인공지능 하드웨어가 앞으로 인공지능의 확산에 많이 기여를 할 거다. 이런 부분도 한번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인공지능 음성인식 부분이 있었고요. <clears throat> 이제 스마트홈 부분, 그 다음에 피부관리 및 분석이 올해 상당히 좀 이슈가 됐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삼성 실랩 출신의 룰루랩 잠깐 좀 보겠습니다.
얼굴에 이제 쓰면 여기서 빛이 나와요.
예, 한가한 학생이고요.
그 엘이디가 나오는데요. 네, 한강한 학생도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쓰면
쓰면 피부 상태를 분석을 해주고요. 그러면은 이제 저 기기를 통해서 이제 클라우드에서 자동으로 얼마나 엘이디 마스크를 쓰고 있어야 되는지, 뭐 빛의 양이라든가 이런 걸 조절.
네, 그러니까 우리가 엘이디 마스크를 쓰면 기존에는 우리가 뭐 얼마나 강도로 몇 분을 쬐 건지 조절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피부 진단을 자동적으로 해주고 그럼 얼마나 이제 써야 될지 이런 것도 이제 조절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올해 이제 인공지능 이제 피부 관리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퀄컴의 <clears throat> 자율주행 플랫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 쪽에서 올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프로젝트 네온이죠. 이제 네온은 삼성 리서치 아메리카에서 나온 사람들이 만든 부분인데 이제 가상인간입니다. 근데 설명을 들어보면 요 사람 자체가 가상은 아니고 사람 자체는 있는 사람 걸 가져오고 네온에서 하는 건 뭐라냐면 <clears throat> 사람이 말할 때, 말할 때 물론 이제 음성 합성 같은 기술도 가져오고요. 말할 때 요 입술 모양이나 얼굴 근육 요런 것들을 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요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주는 거죠. 다만 이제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지금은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는 게 얼굴에 말하는 수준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몸체 동작 같은 부분은 오프라인으로 좀 뽑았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이게 어디에 쓰이냐면 지금은 이제 인공지능 스피커에서 말만 들리는데 거기 사람이, 사람의 모형이라든가 뭐 홀로그램도 되고 이렇게 디스플레이에 나와봐서 사람하고 인터페이스를 하면 조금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다. 이런 부분입니다. 잠깐 좀 데모를 한번 보실까요?
Korean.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Are you Mandarin Chinese?
네, 그리고 이렇게
你好，请问我有什么可以帮你？
실시간으로 우리가 그 인사를 넣으면 거기에 맞춰서 나오는 거죠. 근데 아직은 약간 어색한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언제 상용화할 걸 좀 물어봤는데요. 네, 네온의 얘기 뭐냐면 네 달 됐답니다. 회사 만든 지. 그러니까 세상이 참 빨리 변한다. 이런 걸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어떤 가전이나 자동차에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인공지능 고장 진단이거든요. 엘지가 이제 피씨씨라고 하는 Proactive Care Service라고 하는 인공지능 고장 진단 서비스를 이천이십일 년에 백만 대 이상의 기기에서 상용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좀 활성화될 거다. 이런 부분을 한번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알, 브이알의 주요 이슈는 이제 몰입형이거든요. 이머시브 부분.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보는 에이알에 점점 더 몰입하려면 네, 화소수가 높아야 되는 거죠. 그럼 파이브지에 연계해서 데이터를 많이 보내주고, 그래서 파이브지와 에이알, 브이알의 발전이 많이 밀접하다. 이런 거 좀 볼 수가 있겠고요. 보면 뭐 보는 에이알 기기의 진화, 그래서 시선 추적하면 그 시선 추적에 맞춰서 그 부분을 뭐 해상도를 높여주는 이런 부분도 있고요. 물론 이제 파이브지를 통해서 이제 전체 해상도를 다 높여주는 이런 부분도 있지만, 근데 레티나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업체고요. 여기서 하는 건 뭐라냐면 에이알로 우리가 입체감 있게 합성이 상당히 어려운데 레티나의 기술로 이제 구멍을 송송송 뚫어서 <clears throat> 입체감 있게 합성하는 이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착용형 기기는 뭐 <clears throat> 이제 타격감을 느끼거나 신체 감각을 느끼기 위해서 좀 하는 부분이고요. 이 두 업체는 이제 우리나라 업체고, 그다음에 컨트롤러 없는 동작인지, 기존에 우리가 뭐 이렇게 쥐고서 했었는데 이제 <clears throat> 비접촉식으로 하는 거죠. 예. 우리나라의 브이터치가 좀 있었고요. 다음에 웨어러블 기기는 지금 <clears throat> 기기, 의복, 패치에서 요 임플란트 여기 부분이 좀 장벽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임플란트를 할까 말까라고 하는 부분은 인간 존엄성과 관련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좀 하나 있습니다. 일단 웨어러블의 진화는 능동 웨어러블 하나의 상당히 중요한 부분으로 들 수가 있고요. 이건 이제 우리나라 업체거든요. 예, 참케어에서 나온 에이치투비피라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제 혈압을 측정해 줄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많이 나온 게 이제 미세 진동이나 미세 전류 자극을 통해서 통증을 완화하는 이런 제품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미국에서 또 어떤 미국에서 많이 가죠. 월, 어, 원격 진료나 의료 연계 이런 게 좀 많이 가고 있다. 좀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슬립 테크가 올해 좀 상당히 좀 이슈가 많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봇 쪽이 지금 실리콘밸리에 상당히 핫한 부분인데요. 대기업들이 많이 들어오고 이런 부분이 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작년에 이제 엘지가 이제 클로이 다이닝 솔루션을 상용화를 했고요. 네, 삼성 셰프봇이나 유비테크 에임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클라우드 센터 같은 게 열이 많고 뜨거운데 그걸 이제 로봇이 이제 관리하는 이런 부분이고요. 플론 로보틱스 잠깐 좀 볼까요?
협업하는 이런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네, 협업 로봇 이제 시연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미 로봇이 한창 보고서 네, 고민을 좀 하다가 동작을
네, 그래서 협업 로봇 시연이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우리나라의 이제 파이보 돌봄용 로봇이고요. 우리나라의 핑퐁 로봇, 교육용 로봇 뭐 이런 게 있었고, 우리나라에서 나온 뭐 H로보틱스, 의료용 로봇, 이렇게 다양한 로봇들이 많이 발전하고 있는 것도 하나의 트렌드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통적으로 이제 어떤 교통이나 모빌리티의 변화가 도시의 변화를 이제 가져왔었는데요. 자율주행차에 따른 변화 이런 부분들하고, 그 다음에 플라잉 카에 따른 변화, 요거를 이제 현대하고 도요타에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어떤 자율주행 차량들이 다양하게 좀 등장을 했고요. 네, 우리나라의 이제 토르드라이브나 아니면 차세대 융합기술원의 차량들, 실내에서 이동하는 일 인용 차량, 이런 다양한 차량들이 좀 있었고요. 센서들의 진화를 우리가 또 하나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올해 이제 라이다 엄청 많았거든요. 차량 부품 일 위 업체인 보쉬가 라이다 진출을 선언을 했고요. 네, 라이다 일 위 업체인 벨로다인이 백 달러짜리 구상형 라이다 벨라 비트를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에스오엘에스나 카네비컴 이런 여러 업체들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콰너지라는 업체가 좀 <clears throat> 재밌는데요. 그러니까 자율주행에 쓰기엔 성능이 부족한데 이제 산업용으로 많이 쓰는 거죠. 올해 상당히 좀 아, 이슈가 많이 되고 있고, 특히 어떤 침입자 탐지 같은 경우에 기존에 카메라를 썼는데 라이다가 더 잘 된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돈을 많이 벌고 있다. 그런 얘기가 좀 있었고요. 어, 레이더도 많이 진화하거든요. 레이더는 이제 기존의 레이더는 뭐가 있다 없다만 보는데, 이제 포디 레이더, 이미지 레이더 같은 경우는 이제 쓰리디로 인식을 하는 거죠. 대표적인 업체가 이제 요 네 업체가 이제 대표적인 업체인데요. 돈을 많이 버는 거는 이스라엘의 바야가 제일 많이 벌고요. 기술력은 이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 상당히 좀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작년에 요레 보고서에서 뭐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이미지 레이더 업체로 이제 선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은 올해 어떤 그 레이더를 이용해서 쓰리디 point cloud를 얻는 이런 거를 세계 최초로 전시를 좀 했고요. 비트센싱은 이제 우리가 교통을 네 개 차선의 어떤 교통량을 분석할 수 있는 그런 레이더를 발표를 해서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요 바이아의 전시가 상당히 좀 재밌는데요. 이제 요거는 보면은 딱 보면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 서 있으면 저 몸 검색하는 거죠. 몸 수색하는 레이더 이런 게 있고요. 요게 또 이제 재밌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스마트홈에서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독거노인분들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카메라를 놓으면 사생활 침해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이제 레이더를 통해서 움직임만 이렇게 감지를 하면 어, 다양한 응용에 좀 도움을 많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독거노인 문제에서도 레이더가 상당히 좀 이슈가 되지 않을까 이런 부분이고요. 요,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떤 차 안에 타고 있으면 사람이 있나 없나 감지하는 이런 부분도 이제 레이더로 많이 가고 있고, 그래서 레이더 센서도 많이 진화하고 있는데, 단 이제 보면 뭐냐면 자율주행 쪽으로 진화하는 측면과 더불어서 산업용으로 진화하는 측면, 어, 라이다에도 있었죠. 이제 그런 측면을 우리가 한번 좀 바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플러라는 업체거든요. 이제 열화상 카메라인데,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열화상 카메라를 쓰면은 동물이나 사람을 감지하기가 쉬운 거죠. 그래서 플러의 이제 요 차량 전시를 보면 여기, 여기 라이다 밑에다가 요 열화상 카메라를 여섯 개를 장착을 해서 삼백육십 도를 커버하도록 이렇게 좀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이제 트라이아이는 뭐래도 연기가 있을 때 카메라로는 안 보이는데 요 단파장 아이알로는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런 부분이고요. 마이크로 시스템 잠깐 좀 볼까요? 예.
자가 세정인데 여기 지금 물을 뿌려서 어, 여기 막 맺혀, 이슬이 막 맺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전류를 통하면 어떻게 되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예, 물을 뿌려놓은 상태에서 네, 여기 이제 막을 하나 이렇게 입혀놓거든요. 전류 통하면 이렇게 물이 흘러내립니다.
네, 흘러내리는 그래서 유리를 자가 세정할 수 있는 이런.
네, 우리나라 업체 마이크로 시스템이었고요. 그리고 역시 이제 자율주행차는 이제 실내 공간이 이제 강조가 되거든요. 그래서 자율주행 플랫폼 위에다가 실내 공간을 갖다 얹는 거죠. 엘지 커넥티드 카나 비엠더블유 i Interaction Ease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차량용 소프트웨어도 상당히 좀 이슈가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오토사라든가 뭐 에이지엘이라든가 엘지의 웹오에스라든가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이 많이 좀 강조된 측면도 아, 중요한 이슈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주요 스타트업 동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